보통 밭과 밭을
뭔가 이게
나무를 키워서
진짜 떡? 너 더울
뭘 검색?
이게 안 예쁜데요?
네.
너무 부담되는 거야.
Prochain arrêt, Place Pie.
보통 밭과 밭을
뭔가 이게 균이나 뭐 그런.
나무를 키워서
나? 이거 서커스다.
레델이 웬 서커스?
이거. 어, 말도 있고 진짜 서커스.
플러스
샀어요.
파운드인 줄 알았는데 보여? 쫄깃한 거?
그 떡인데 떡.
응.
진짜 떡 쫀쫀함이 있는데?
우와.
어때?
음.
없어요.
맛있어. 커피가 없잖아. 우산이 안 걸어서 배가 지금 안 꺼져요. 우산이 걸어야 돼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어떤 기억이 안 나.
조심해.
조심해.
더울 텐데.
안 더운데? 안 더운데? 우와.
꼬맹이야.
잘 키운다.
참새같이.
저런.
같이 만든. 여기 고대 극장이요.
극장이 있다. 위에가 극장이.
일로 해서 쭉 가실게요.
찍었어?
응.
어, 아, 맞아. 옆으로 붙어야 돼. 완전 바짝 붙어.
거기 아를, 아를.
아래. 아래 왔어요. 렌트카 타고.
너무 빨리 돌았나? 봐봐, 다시 봐봐. 인터넷 줘봐. 테라스 좀 검색해.
폐업을 해버린 것 같아요.
저 꽃이 너무 조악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내가 기억하는 테라스가 아닌데.
재밌네요. <laughs> 재밌네요.
그거는 옛날.
저런 벽에다 걸어주는 것도 너무.
오렌지가 자연스러워. 얘는 오렌지 옅은 거. 너는 플럼 괜찮고.
Be ready?
알겠습니다.
네.
어제랑 다른가요?
이거 전통인가 봐.
갑자기 사람 늦은 줄 알았네.
이것은 갈레트.
갈레트인데요.
자, 드셔보세요.
아, 이쪽으로 찍어.
잠봉이 이렇게 잠봉 치즈를 했어요.
잠봉치즈 계란.
되게 구수하다.
보세요.
살짝 바깥이 바삭해요.
밀가루 아니야, 이거.
하나, 둘, 셋.
거야. 서점에서 안에서.
언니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집이요?
집이 뭐 저래.
All right, and then at 8:30 we go to Saint Remy, visit the hospital, then free time in town.
너무 부담되는구나.
너는 가자라고.
대결한다.
응.
봐봐.
역시.
Temps bleu.